빠빠빠빠빠. 하는 거 맞나? 좀. 하하. 안녕하세요. 이렇게 한 거 맞나? 아, 방송, 시험방송 한번 틀어봤습니다. 됐나? 안녕하세요. 어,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. 저 오늘 이거 지금 시험 삼아 처음 틀어본 거거든요. 이게 뭐지, 뭔지 모르겠네. 이게 뭐지? 아, 어, 야, 찬기네. 안 추워요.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맞긴 맞나? 아, 오늘 삼길포 왔거든요. 방송 목소리는 들리나요, 이거? 어, 안녕하세요. 이영구님 안녕하세요. 목소리 잘 들리나요? 아, 범준빠님이시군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궁금해서 한번 틀어봤어요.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오늘 왔는데 주변에 아무도 없으셔가지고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아, 잘 되네.
산길포 좀 오늘 좀 늦게 끝나서 지금 왔는데요. 아, 뭐 생각보다 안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온 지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이것저것 준비하다가 이제 두 번째 던지는 거거든요. 아, 여기 저기에요. 어디더라? 아, 그 회센터 앞입니다. 회센터 앞. 회센터 앞에 있어요, 지금. 어, 한 1시간 정도만 해보고요. 안 나오면 들어갈까요? 아, 지금 계속 주중에 이번, 저번 주, 저저번 주 지금, 지금 밑에 좀 내려가려고 그랬더니, 아, 뭐라, 뭐라 해야 돼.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내려가지고 못하고 낚시도 못하고 그러고 있다가 원래 내일 좀, 내일 좀 저쪽에 홍성의 죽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했거든요. 아, 그냥 날씨가 <laughs> 비바람이 예보돼 있던데요. 그래갖고 아무래도 내일 또 배 안 뜰 것 같아가지고 오늘 끝나고 부랴부랴 나오나 안 나오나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라이브는 오늘 시험방송입니다. 시험방송. 그리고 어떻게 지금 처음 켜보는 거였어가지고 시험 삼아 한번 켜봤어요. 잘 된다니까 좀 그나마 다행이네요. 너무 늦게 켰어요. 오늘 좀 일찍 좀 켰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켰네요. 아, 오늘 그냥 시험 방송이니까 오늘은 그냥 한번 어떻게, 어떻게 가동이 되나, 이거 어떻게 되나 한번 켜봤어요. 좀 잘 할 줄 알아야지 또 이제 잡히는, 잡히는 데 가서 해볼 텐데. 아, 주변에 한 오셨을 때 한 두세 분 계셨는데 안 나오셨나 봐요. 다 가셨어요. 가셔가지고 시험 방송을 한번 틀어봤습니다. 어, 잠깐 동안, 잠깐 동안 해보고요. 다음에 이제 날 잡아서, 날 잡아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지금 한 네 번, 네 번? 네 번 정도 던져봤는데 입질은 없는 편입니다. 지금 입질이 안 들어왔어요. 원래 여기 낙지도 좀 들어오는 곳인데, 좀 들어오는 곳인데 낙지도 오늘은 모르겠네요. 아, 저쪽에 그 방조제 쪽에 원래 그 몰래 빼먹는 데거든요. 거기 어, 영상 한 번도 거기 안 올렸는데 몰래 원래 빼먹는 데인데, 아, 저번에 보니까 한번 올리셨더라고요. 다음에 올해는 모르겠어. 올해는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게 되면 한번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원래 은근히 하시는 분 많이 모르시는 데였어 가지고 거기 원래 잘 나와요. <laughs> 저번에 저저번 주인가 왔었는데 그때 제가 도착하기 막 한 시간 반 정도 전에 방류해가지고 그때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왔었는데 방류해가지고 그때 한 마리도 못 잡고 여기 와서 한 마리 그때 간신히 손맛만 보고 갔었거든요. 오늘은 그냥 시험 방송이니까 다음에 미리 말씀드리고 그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또 시즌 끝이라 뭐 쭈꾸미를 갈지 모르겠어요. 쭈꾸미를 가면 쭈꾸미 방송하고 밑에 한번 지금 내려갈 거거든요. 근데 이번 주도 틀린 것 같고 다음 주 좋으면 다음 주에 한번 내려가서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가서 다음 주쯤에 지금 예 제가 가려고, 다음 주 아니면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갖고 <laughs> 다음 주에 꼭 가서 한번 해보려고요. 아, 그렇게 그냥 지금 막바지인데 막 이 주 연속, 지금 이번 주까지 삼 주. 아, 날씨가 너무 안 좋네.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. 아, 또 평일날은 보통 쉬는 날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날 또 가려고 가면 그날도 날이 안 좋고 일 끝나고 가기에는 좀 살짝 무리가 있거든요. 내일은 쉬니까 내일 집에서 내일 뭐 놀아야죠 뭐. 내일은 비바람이 좀 심하다고 하니까 내일은 놀고요.
오늘 좀, 어, 시험 방송이니까 잘 된다고 하니까 이제 좀 봐가지고 종종 올해 거의 다 갔지만 종종 라이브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좀 한 중순쯤 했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준비가 좀 미비해가지고. 아, 갑오징어 잡으러 왔습니다. 갑오징어 잡은 거라 다음에 우럭 방송 한번, 우럭 이거 끝나고 우럭 한번 잡으러 갈 거거든요. 우럭 방송 할 때 우럭 방송 한번 킬게요. 우럭 지금 진짜 시즌이라 지금 아 되게 잘 나오는데, 아, 우럭이. 네, 그 좀 더 추워지면 어, 낚시 또 한번 잡으러 갈 거거든요. 가게 되면 한번 틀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날씨가 추우면 얘가 막 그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서 좀 막 꺼지고 그래요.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우면 꺼지더라고요. 뭐 되는, 뭐 되는 그 시간만큼만 해서 낚시 방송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우럭이요? <laughs> 우럭 저기 좌대 갈 건데요, 좌대. 지금 좌대에서 막 터지고 있어서 좌대 쪽으로 한번 가볼 예정이에요. 그 가게 되면, 가게 되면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어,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간다고. 지금 어, 날물, 날물 때인데 몇 시야 지금? 열 시 이십오 분이니까 저는 한 열한 시까지만 한번 해보고 오늘 뭐 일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좀 너무 못 가가지고 근질근질해서, 근질근질해서 <laughs> 못 왔어요. <laughs> 너무 근질근질해가지고. 아, 딱 이때 입질 한번 딱 와줘야 되는데. 아, 그래 오늘 또 기분 좋게 또 집에 가서 잠을 잘 텐데 말이죠. 전혀 입질이 없네요. 아직은 전혀 입질이 없어요. 자, 어.
어, 캠남맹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, 아, 오늘 하도, 하도 손맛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나와봤는데 아무래도 얘네들이 잡혀줄 것 같진 않습니다. 시험 방송으로 한번 틀어봤어요. 예. 날 좋을 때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날이 좀 좋아야 되는데 이게 쉬는 날마다 이래가지고 아 참 진짜 어쩜 좋아. 쉬는 날마다 그냥. 어? 아, 삼길포세요? 어, 저녁에 삼길포 오셨어요? 방파제 쪽 계신가 봐요? 어. 한 지금 한 다섯 번, 여섯 번 던졌거든요. 아직은 입질 없습니다. 어, 안녕하세요, 보로로님. 어, 시험 방송차 한번 켜봤어요, 오늘. 라이브가 이게 어떻게 운영되는가 하고 한번 틀어봤습니다. 근데 틀어보 조금 키는데 좀 오래 걸렸는데 다행히 그래도 잘 된다고 하시네요, 지금. 어. 아, 지금 막 진짜 갑오징어 막 큰 것들 막, 큰 것들 막 지금 막 나올 시기인데, 아, 계속 낚시를 못 가니까, 아, 날씨가 진짜 한 번에 그냥 계속 마무리 때 이러네요. 아유, 뭐 하나 있나 보네. 안타깝게 지금 한 사십 분, 오십 분 정도 와서 지금 낚시 중이거든요. 아직은 못 잡았습니다. 아직 안 나와요. 못 잡았어요. 지금 계셨던 분들도 다 갔어요. 저 혼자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어? 아니지? <laughs> 캠남님 바로 옆에 계시군요. 손맛 좀 보셨습니까? 음. 지금 저쪽에 아, 뭔가 좀 무서워. 아무도 없어요. 다 갔어요, 지금. 또 혼자 하려니까 또 무섭네.
저녁들은 다 드셨죠? 저 오다가 라면 한 그릇 먹고, 아, 빵 가져왔는데 빵 먹어야 되는데, 아, 아, 여기 쪽에서 한번 던져서, 어, 뭐야, 아, 낙지라도 한 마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아직은 입질을 못 본 상황입니다. 오늘은 좀 시험 방송이에요. 시험 방송. 그 이제 좀 갑오징어 좀 끝나고 한, 제가 십이월 한 초중순 그때까지는 이제 쭈꾸미 이렇게 잡으러 가거든요. 좀 날씨 좀 괜찮아서 쭈꾸미 이런 거 좀 잡으러 가고, 그 이후 되면은 어, 그 전에 또 뭐 우럭 갈 수 있으면 간다고 말씀드리고 우럭 한번 잡으러 가겠습니다. 또 지금이 또 우럭 완전 철이잖아요. 우럭 낚시도 좀 재미있고 하니까 먹을 게 많잖아요. 우럭도 또, 아, 매운탕, 제가 매운탕 좋아합니다. 매운탕. 아직은 딱히 입질이 없네요. 오늘 입질을 안 해주려고 하나? 아, 채비 오늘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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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씁니다. 채비. 자, 단차 한 십, 십, 십삼 센티미터 뭐 이 정도 될 것 같고요. 요거 꼬마애기, 요거 꼬마애기 쓰고 있고, 봉돌 삼 호, 삼 호 쓰고 있습니다. 좀 멀리 던져서 탐색을 좀 해봐야겠어요. 자, 물 다 빠져갖고 수심이 한 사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쪽이. 분위기는 괜찮은데, 아, 바람 확실히 조금씩 추워지긴 하네요. 바람 부니까 좀 춥습니다. 완전 무장하고 왔는데. 자, 아, 시험 방송 중입니다.
여기 삼길포고요. 삼길포 오늘 일 끝나고 짬낚하러 왔어요. 짬낚. 방송 라이브 어떻게 돌아가나 좀 알아보고 그러려고 짬낚 겸해서 왔는데 안 나오네요. 안 나와. 어, 엔티니 안녕하세요. 안 나와요. 어. 한두 마리쯤은 봤으면 좋겠는데 기왕 온 거 나오질 않네요. 이제 뭐 시작한 지 뭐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됐어가지고. 아우. 이번 주도 보니까 날씨가 완전 망했던데요. 아, 날씨 완전 망했어, 이번 주도. 와, 삼 주 연속 이럴 수가 있나? 어떻게 삼 주 연속 이러지? 와. 원래 그 친구랑 일요일, 월요일 이렇게 저기 금오도 가려고 했었거든요. 금오도 가려고 했었는데 이게 바람이 너무 불더라고요. 그러니까 토요일 아침까지도 고민을 하다가 그냥 또 가서 또 친구는 또 좀 이제 막 초보였어가지고 워킹 초보였어가지고 좀 아무리 봐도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아 다음에 가자 그러고 몰래 일요일날 <laughs> 일요일날 가려고 했더니 <laughs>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못 가고 좀 내일 원래 내일 좀 가보려고 했더니 내일도 또 날씨가 또 아, 아 날씨 지금 왜 그러는지 모르겠네. 날씨가 또 너무 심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일 끝나고 다 챙겨가지고 짬나 왔습니다. 짬나. 한, 어, 라이브는 그 시험 방송이라 오늘은 조금만, 조금만 제가 해보고요. 좀 더 이제 좀 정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좀, 다음에 좀 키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제가 또 확인을 잘 못 해봐가지고 어떻게 되나 이게 지금 저도 처음이었어가지고 일단 마이크나 이런 거는 잘 나온다고 하시니까 마이크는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
아, 아, 맞아요. 아, 이거 진짜. 아, 이거 끝물 지금 막 엄청 큰 거 나올 텐데. 아, 미치겠어, 진짜. 왜 그러는 거야. 아, 지금 딱 진짜 안 나와도 큰 녀석들 진짜 나올 텐데. 아, 이때 좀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. 내내 좋다가 십일월 달 들어오자마자 이러네요. 아, 다음 주는, 다음 주는 좋길 바라야죠. <laughs> 숭어 손맛 좋으셨겠네. 숭어 손맛 좋으셨겠네. 숭어 또 손맛 장난 아니잖아요. 지금, 음, 쭈꾸미도 지금 한 시간 했는데 쭈꾸미도 안 나오고 낙지도 나올 것 같았었는데 낙지도 지금 아직 안 나오고 지금 거의 간조 때, 지금 간조 때라서 그런 건지 이따 봐서 한 들물 초들물까지만 저 한 보고 마무리 한번 해보려고요. 초들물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초들물 그래도 낚시 왔으면 초들물은 봐야지. 초들물. 초들물 보고, 아, 오늘은 그 아무튼 들어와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 오늘이 어, 시험 방송이니까 제가 좀 더 정비를 해가지고 어, 이번 주 말고 다음 주, 이번 주는 일단 텄잖아요. 날씨가 이미 텄어. <laughs> 이번 주 텄고 다음 주 날씨 좋으면 제가 한번 가서 라이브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. 그 근데 한 개 가지고는 이게 안 될 것 같네. 이게, 이게 막 보면 두 개를 갖고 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제가 글씨를 읽을 수가 없구나. 글씨를 한 개 가지고 하니까 글씨를 읽을 수가 없네. 아, 얼마 전에 그거, 이거 핸드폰 진짜 좋은 거거든요. <laughs> 핸드폰 떨어뜨려 가지고 <laughs> 초들물 한 봐가지고 그때까지 봐가지고 가능하면 한번 해보고 들어가려고. 저 내일 어차피 쉬기 때문에 좀 너무 안 피곤하면 좀 버텼다가 초들물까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잡아야 돼, 잡아야지. 아. <laughs> 아니, 제가 좀 갑작스레 그 원래 동출을 목요일 가실 분 좀 동출을 하려고 목요일 날 같이 가려고 그랬었는데 날씨가 너무 안 좋더라고요. 그래갖고 아, 동출 신청을 못 하고 지금 혼자서 그냥 잠깐만 해보려고 온 거예요. 그냥 일 끝나고 잠깐 밤낚시 좀 되려나 싶어서 손맛 본 지도 오래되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손맛 본 지도 오래돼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잡혀줘야 될 텐데. 아, 봐서 좀 더, 저는 좀 더 해보고 방송은 조금만 있다가 마치겠습니다. 어차피 오늘 그 시험 방송이었어 가지고 이게 어떻게 되나 저도 너무 궁금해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킨 거니까 어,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 주시네요. 아, 감사드려요. 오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일단 잡혔으면 좋겠지만 다음에 좀 일찍 일찍 하든지 좀 낮에 봐서 빨간 날 이런 날 가게 되면 어, 제가 라이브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잘 잡힐 해야 되는데. <laughs> 그래 재밌는데. 자, 아, 어, 안녕하세요, 깻잎 반장님. 아, <laughs> 아, 진짜 오랜만이네요. <laughs> 아유, 창기윤 씨 감사합니다. 역시 <laughs> 잘 지내고 있군요. 아, 그 요즘에 날씨 때문에 진짜 너무 속이 상해서 그냥 맨날 집에서 유튜브만 보고 있고. <laughs> 어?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아, 오늘
네, 아, 아, 열심히 하시네.
어쩐 일로 오셨어요?
예. 아, 앞으로 보고 하시는구나.
아, 예, 앞쪽으로 같이 이제
녹음해요?
아니, 라이브
근데 움직여도 안 움직여.
좀 늦게 늦게 나오죠. 아, 그 오늘은 그 뭐야 조금 라이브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시험 삼아 한번 이제 켜본 건데요. 많이 들어오신 분들, 많이 들어와 주셔서 이제 감사드리고요. 조만간, 네, 조만간 다시 라이브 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늦어가지고, 어, 그, 저는 초들물까지만 보고, 어, 아, 깻잎 한장님, 어, 왜 그러세요? 어, 감사합니다. 아, 저 라이브 마치려고 그랬는데, <laughs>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해야죠. 그, 제가 커피 잘 마시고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라이브 오늘 조금 일찍, 오늘은 좀 일찍 접겠습니다. 제가 시범, 시범, 시험 방송으로, 어, 킨 거라서 오늘은 마치고요. 조만간 제가 커뮤니티로 다시 그 방송, 라이브 방송 킬 테니까요. 자, 오늘 들어와 주신, 들어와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 편안한 밤 되시고 제가 곧 조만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험 방송으로 조금 일찍 끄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안녕히 주무시고 또 봬요.
아, 그래요.